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셀프교육학 최원휘입니다. 자, 이제 우리 칠, 팔월 사순환 강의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간단하게 선생님들에게 사순환 강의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안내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동안 일 순환부터, 그러니까 일, 이월부터 시작을 해서 너무 열심히 달려왔어요. 그래서 일 순환, 이 순환, 삼 순환 거쳐가면서 기본적인 이론들 알아냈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도 한번 풀어봤고요. 정말 중요한 이론들, 그런 것들을 한번 인출하는 과정들도 한번 거쳐나갔습니다. 자, 이제 칠, 팔월입니다. 칠, 팔월은요, 보다 현장 중심으로 정말 실전형에 가까운 연습 문제들을 풀 필요가 있어요. 본격적으로 실전형 문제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갈 필요가 있는 것이 칠, 팔월부터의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순환 강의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이번 강의의 목적은 뭐냐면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이 자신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그 대응 능력을 함양하는 데 있습니다. 사실은 진짜 요번에 어떤 시험 문제가 나올지 몰라요. 어떤 이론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통해서 얻어야 되는 것은 야, 요거가 무조건 나올 거야 이런 것들이라기보다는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내가 알고 있는 것을 활용하면서 최선의 답을 쓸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것들을 함양시켜, 함양했으면 좋겠는데 바로 사순환 강의가 그런 목적을 달성하는 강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강의를 구성을 했냐라고 보면요, 철저하게 중등임용 우리 시험의 출제 원칙에 근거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시험 이제 뭐 최근에 한 일, 이 년 사이 거치면서 현장형 문제, 소위 말해서 오픈형 문제로서 완전히 자리 잡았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사실은 단 한 번도 평가원의 출제 원칙은 바뀐 적이 없었습니다. 평가원에서는 우리 출제 원칙으로 뭐라고 제시되어 있냐면 중등학교 교사에게 필요한 전문 지식과 자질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고, 학교 교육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지식, 기능, 소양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어요. 즉 특정 배경 지식, 배경, 이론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묻는 것이 교육학 시험이 아니라 교육학 이론을 활용하는 거, 적용하는 거 이런 거 중심으로 우리가 시험 문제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비로소 이 출제 원칙에 보다 더 충실하게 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최근의 출제 경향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특정 이론 중심의, 적중 중심의 접근이 아니라 만능 접근 중심으로 가는 것이 맞아요. 그러면 이런 만능 접근을 내재화하는 그런 강의가 바로 이 사순환 강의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순환 강의는 어떻게 구성이 되느냐? 우리가 파트별로요. 파트별로 진행이 될 거예요. 파트별로 현장형 문제, 그러니까 오픈형 문제라고 하는 이 현장형 문제를 무려 삼백 개나 풀게 될 겁니다. 적용 방안, 실행 전략, 고려사항, 뭐 유의점 이런 것들을 문제가 있는데 이런 문제를 우리가 삼백 개나 풀게 되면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당연히 대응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회당, 우리가 회당 문제를 한 이십 문제 정도가 풀 겁니다. 그래서 문제풀이가 진행이 되고요. 단순하게 문제만 푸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와 관련돼서 핵심 이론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드릴 예정인 겁니다. 그래서 강의는 칠월 팔일부터 시작돼서 팔월 이십육일 화요일까지 진행되는데 총 십사 회에 걸쳐서 강의가 진행이 돼요. 근데 이게 보면 총 팔 주고 십육 회분이 나오게 되는데 그거 뭐가 빠지냐라고 하는 건데, 일단 팔월 오일과 육일에는 일부러 제가 일종의 범퍼 기간을 뒀어요. 이때 여러분들 그냥 막 놀고 막 일어나는 개념이 아니라 사실은 여름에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 조금은 힘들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강의가 늘어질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인강 선생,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강의가 밀리게 되는 경우도 발생하는데, 혹시나 강의가 밀리게 되더라도요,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휴강이 되어 있는 부분들에 조금 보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교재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나온 교재죠. 미라클 모닝 삼백 제, 제가 말하는 요 빨간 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올해 개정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시중 우리가, 어, 일반 서점이나 이런 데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그것들을 구매하셔서 강의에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이제 강의 같은 경우에는요, 문제를 이렇게 풀기 때문에 반드시 선생님들이 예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예습 중심으로 이 강의가 또 진행되고 굉장히 타이트하고 빠르게 진행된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문제가 현장형 문제인 거냐? 한번 예시를 보도록 할게요. 이게 실제로 우리가 미라클 모닝에 있는 팔십오 번 문제인데, 학습자 맞춤형 교육을 위해서 김 교사가 수업 준비 단계에서 분석해야 되는 내용 두 가지를 구체적인 분석 방법과 함께 제시하고요. 이때 교사의 유의점 두 가지를 쓰는 문제였었습니다. 자, 지문을 보도록 할게요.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어, 교사는 학습자가 목표 달성을 위한 최소한의 기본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된대요. 학습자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학생의 전인적인 측면에서 종합적으로 학습자의 특성을 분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학습자 맞춤형 교육을 한다는 거, 지문을 봤을 때 전인 교육을 한다라는 것이고, 김 교사가 수업 준비 단계에서 분석하는 내용은 학습자 분석이 될 거예요. 근데 학습자의 분석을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이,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지능 분석한다 이런 게 아니라 전인적인 분-, 측면에서 종합적으로 학습자의 특성을 분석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학습자의 인지적인 영역과 학습자의 정의적 영역으로 나눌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분석 방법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그때 우리가 학습자의 인지적인 측면은 주로 뭘로 평가합니까? 지필진단 평가를 통해서 분석을 할 것이고, 정의적 측면 같은 경우에는 관찰과 면담을 통해서 분석하게 될 텐데, 그때 교사의 유의점 같은 것들을 답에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특정 이론을 묻는 문제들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어, 미라클 모닝은 굉장히 현장형 문제에 가깝게, 어, 그런 것들에 걸맞게 문제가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정말 주요한 그런, 어, 강의가 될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어, 물론 해설지도 나와 있어요. 해설지도 나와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해설지를 보시면서 복습하시면 되는데, 혹시나 내가 이 해설지하고 다른 답을 썼다, 그렇다고 무조건 틀리는 건 아니에요. 이건 일종의 방향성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순환 강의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으실 수가 있는데요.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저 그동안 공부했었던 교재 또는 강의하고 용어가 좀 다른데 수강해도 될까요? 이런 질문이 사실 되게 많아요. 어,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사순환은요, 특정 용어, 명칭 이런 것들을 묻는다기보다는요, 접근의 방향, 그 다음에 이론을 적용했을 때의 방향성, 방안 이런 것들을 묻는 거기 때문에 당연하겠지만 그동안 공부했던 교재가 제 교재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풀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시험 문제는 제가 출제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문제가 나오게 될지 모르겠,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대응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서는 이 사순환 강의가 굉장히 어, 효과성을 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하시는 질문들, 아직 암기가 완전치 않은데 수강해도 될까요? 저 그냥 기본 강의 듣는 게 맞지 않을까요? 라는 분들이 있는데요. 당연히 강의를 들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누구나 암기는 완전치는 않습니다. 시험 직전까지 암기가 나는 백 퍼센트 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어차피 끝까지 암기는 완전하지 않아요. 문제를 풀면서 그냥 같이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내가 이전까지 교육학을 한 번도 공부한 적이 없어. 그러면 당연히 기본 강의부터 수강을 하셔야 되겠지만, 내가 기본 강의도 수강을 했었고 어느 정도 한 삼, 사십 퍼센트 이 정도 이해는 있다라고 하면 사순환 강의를 따라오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들에게 오늘 사순환 강의 기본적인 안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은 기간 동안 선생님들의 합격을 위해서 제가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할 거니까요. 강의 때 우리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